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형님.
어, 정말 그 아침 오전부터 와가지고 장작 지금 한 열 시간을 넘게 지금 심사를 했는데 일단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열 시간, 열 시간. 네. 아, 아닙니다.
어, 목이 일단 지금 다셔가지고 사실상 지금 얘기하기가 사실 힘들 정도로 많은 분들을 심사를 했죠.
와주셔서 감사하지. 무슨 소리세요? <laughs> 그렇죠. 네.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한 분 한 분들이 저희한테 준 에너지가 있어가지고 그냥 일 많이 해서 힘든 거랑은 조금 다른 뭔가 체험이 있네요.
음, 맞아요. 달라요. 예. 어, 많은 거를 느꼈어, 사실. 전 진짜로. 왜냐하면 그 처음에 이제 그 장 실장님이 이제 심사를 해달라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전공자도 아니고 이제 그 저는 이제 입시 감독을 들어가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생각으로 나왔는데 어, 생각보다 드럼을 대하는 그 자세들이 너무 진심인 거야.
그렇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한, 그러니까 드럼을 제가 이십 년 이상 쳤으니까 사실상 조금 무뎌지고 내 하는 일에 대해서, 그 드럼에 대해서 조금 약간 마음이 떠나기 <laughs> 시작한 어떤 이 시점에 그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어, 뭐 다 사연들이 있는데 다 사연들이 뭐 아픈 병을 치유하게 됐고 드럼을 만나서 뭐 우울증을 극복하고 그리고 뭐 다문화 가정이라든지 뭐 치유의 목적으로 드럼이 쓰인다라는 게 어, 겸허하게까지 되더라고요.
그렇죠. 음. 어. <laughs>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내가 하고 있는 이 드럼이 남들에게는 정말 되게 절실하고 도움도 많이 되고, 어, 치유의 목적으로 쓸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좀 많이 깨닫는 시간이었어요.
저도, 저도.
네.
저는 이렇게 서류 접수로 이렇게 스토리를 어느 정도 다 읽었는데 막상 또 실물을 뵙고 또 그분이 한 연주를 보니까 또 다르더라고요.
음. 음. 맞아, 맞아.
이 깊이감이 너무 달라서, 아, 너무도 지금도 생각, 그러니까 기억이 너무 생생한 게 아까 우리, 우리 그 인천, 어, 출퇴근 네 시간 걸리신다는 그분 정말 스킬이 아무것도 없었거든.
인천, 인천, 인천. 그, 아,
그 아니나 다를까 물어보니까 삼 개월 하셨대.
맞아, 맞아. 음,
근데 그런 걸 아무 상관없이 그 연주에서 나오는 그, 그동안 살아왔던 삶의 깊이가 사람을 압도하잖아요.
음, 맞아, 맞아요.
나 그분 하실 때 거기다가 그냥 대놓고 합격이라고 써놨어. 이분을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음. 그래서 여기 우리가 얘기한 게 있잖아요. 하면서도 사실 이 드럼이라는 악기가 기교가 아니어도 그냥 이렇게 정말로 단순한 걸 치더라도 그 사람이 보이는, 그러니까 어, 나도 그걸 되게 감동을 받았고, 기억나는 참가자분 중에 가, 가장 이제 고령이신 그 어머니가 있었는데, 너무, 그러니까 그 전까지 이제 뭐 자식들을 다 이제 여기 키우고 뭐 뒷바라지 다 하면서 이제야 시간이 남아서 연주를 하시고 이제야 이제 내 거를 좀 하고 싶다라는 말을 듣고 이제 연주를 딱 들었는데, 오, 그게 받아들이는 게 딱 이게 와닿는 게 너무 깊이가, 예, 너무 달라가지고, 아, 이게 참 힘이구나.
네. 좋지. 네, 네. 그치. 맞아. <laughs> 맞아요. 어. 이게 우리가 이제까지 생각했던 이제 잘한다의 기준이랑 완전히 좀 다른 방식의 잘한다가 만들어지는 거지.
음, 다른 개념이죠. 예. 그래서 사실 이게 뭐 계속 앞으로 대, 이게 좀 이렇게 좀 많이 퍼져서 이게 단순히 그냥 두들기는 의미가 아닌 어떤 그냥 정말로 뭐 삶을 나누고 좀 치유도 되고 뭐 극복하고 약간 이런 의미로 이 행사가 조금 지속적으로 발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들고, 사실 지금 요번에 첫 회잖아요.
음. 그렇죠.
첫 회인데도 불구하고 진행도 그렇고 뭐 되게 굉장히 뭐 고생을 너무 많이 해주신 분들 많아서 매끄럽고, 그리고 이제 참가자들도 굉장히 뭐 지루하지 않게 또 자기 가족분들이랑 또 오셔가지고 응원도 하시고 이런 모습이 어떻게 보면은 그냥 오디션 자체의 개념이 아니라 조금 축제?
<laughs> 그렇죠. 맞아요. 그렇지. 어. 어, 맞아요.
예, 페스티벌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게 참 기억에 많이 남는 시간이었어요.
맞아요.
예. 참가하신 분들 한 분 한 분 이제 다 연주를 끝내시고 이제, 이제 자기의 이야기를 하는데 어, 너무 행복해하는 거야. 이게 사실 무대가 큰 것도 아니고 사실 객석에 뭐 사람이 많아서 뭔가 이게 정말로 이게 무대에 선다는 느낌이 아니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죠.
근데 그들에게는 정말로 이 하나의 그 한 공간이, 스테이지가 평생 없는 무대일 수도 있었다는 거지.
네. 그럼요. 그럼요.
그걸 보면서 그 한정에 같이 함께하고 느끼는데 저도 굉장히 부끄러워질 만큼. 왜냐면 저도 이제 뭐 만, 만 몇 명 공연장, 뭐 몇천 명 공연장 앞에서 서봤지만 그분들이 저보다 훨씬 더 <laughs> 뭔가 뭐라 그러지?
네.
담력이 있고 긴장을 누르고 실수하지 않으려고 또 하시는 게 좀 많이 되돌아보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이게 아마 제가 볼 땐 카메라에 비쳤을 것 같은데 몇몇 분들이 약간 복받쳐 오르나 봐. 약간 눈시울이 어, 어, 진짜?
맞아, 맞아. 어, 어, 중간에 우시는 분들도 있었어.
그래서 이게 약간 눈이 약간 이게 물이 차올랐다 다시 사라지는 거를 내가 여러 번 봐.
어. 맞아, 맞아.
내가 잘못 봤나 싶을 정도로 여러 번 봤어.
어.
그러니까 아,
그리고 아까 지금 제가 생각한 게 이게 부모님이 이제 암이셨는데 그, 그 힘든 순간들을 같이 겪다가 이제 드럼으로 좀 이겨냈다라는 하시는 분이 치면서 약간 그때 생각이 났는지 약간, 약간 멈칫했다가 이제 하시더라고요.
네. 음, 그래. 맞아, 맞아.
어. 그런 걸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사실 규모가 클 필요는 없어, 사실.
아, 그죠.
하지만 우리나라에 이제 드럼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
많죠.
뭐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적을 수 있겠지만 적어도 그 사람만큼은 즐길 수 있는 페스티벌로 좀 이게 다져져서 이 회, 삼 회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참가해서 다 이 축제를 누렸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마음이 생겼던 하루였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하여튼 뭐 항상 너는 손해보는 일들을 많이 하는구나.
지금 그러게요. 사람들이 이제 몇몇, 이게 오시, 오늘 오신 분들 중에 몇몇이 그러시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어, 근데 요거 하면은 뭐 나중에 드럼 창고가 장사가 잘 되네, 요걸로. 그래서 제가 봐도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사실 그, 그것만 보고 하기에는 사실 리스크가 좀 크죠.
<laughs> 아이, 그죠.
예, 예.
예, 그죠.
그래서 주변에 이제 그 드럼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널리 널리 좀 이게 전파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안 그래도 이게 처음에 우리가 위드페 막 영상 몇 개 이렇게 나오니까 그동안 연락 되게 뜸하셨던 이, 삼 년 동안 연락 없던 프로 연주자들도 카톡이 막 와가지고 아, 진짜 좋은 취지로 하는 거 보고 힘내시라고 연락했다 이러면서 이런 연락도 한 열대 분 받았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누군가에게는 어떤 선생님, 제자잖아.
음.
그래서 아, 우리나라에 잘 가르치는 사람들이 많구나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들었어.
어, 저도.
어,
저도. 나 아까 드럼존 보면서 깜짝 놀랐네.
어, 드럼존도 그렇고 뭐 여러 학원에서 어쨌든 보내주셨는데, 어, 정말로 잘 가르치시는 분 많구나, 우리나라에 좋은 선생님들이 많구나.
<laughs> 그럼, 그럼.
이제 팔월 또 언제 마지막 본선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본선은 팔월 이십육일 날 공연인데 그 오늘 했던 거에 대한 최종 합격자 발표는 유월 말에 할 거고 칠월 일일부터 팔월 말, 그러니까 한, 한, 한 오십 일 정도 되는데 그때 동안은 이제 정말 특훈을 해야지.
음. 음. 준비. 그러면은 이제 그 공연, 이제 최종적인 공연은 뭐 입장료가 있는 거야?
네.
아니면은 아, 아무나 와서 볼 수는 없는 거구나.
입장료 티켓 판매합니다. 어, 근데 제 생, 아무나 와서 볼 수 있어요. 그 인터파크 같은 데다 올릴 건데, 근데 제 생각에는 그냥 이 출연하시는 분들의 가족 지인분들이 <laughs> 오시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음, 아니, 왜냐면은 이제 또 이거에 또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이제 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도 보시면은 뭐 차후에 있는 계획되어 있는 페스티벌도 이제 또 자기가 도전할 수도 있는 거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어, 당연하죠.
예. 오늘 너무 저한테는 값진 시간이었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뭐 스태프 여러분들도 너무 고생하셨고 저도 고생했고 장 실장님도 고생했고, 그래서 뭐 앞으로의 어떤 일은 좋은 컨텐츠랑 페스티벌을 손해 보더라도 앞으로 쭉 이어나가시.
<laughs> 그럼요. <laughs> 함께 하실 거죠? 네.
<laughs> 그래요?
함께 해주실 거죠?
저도 어떻게 가는 건가요? 네.
가야죠.
저는 뭐 불러만 주시면 제가, 네, 불러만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불러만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네, 불러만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제 이 홈 한 번 맞춰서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이미 이제 타셨잖아요. 저희 배. 저희 배. 잖아요. 저희 배. <laughs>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